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남은 인생을 맛있게 살자라는 주제로 이야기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요즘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 가운데 쌓인 낙엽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가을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낙엽에는 두 종류의 나뭇잎이 있는데 무엇인가요? 하나는 잘 물들어서 단풍잎이 되는 경우이고, 다른 하나는 쭈그러져서 가랑잎이 되는 경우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계절에 비유한다면 우리는 나이 들어가면서 그냥 바로 가랑잎처럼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잘 물든 단풍처럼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잘 물든 단풍은 봄꽃보다도 예쁘고 땅에 떨어져도 누군가가 주워갑니다. 때로는 책갈피에 끼워 오래 간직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잘 늙으면 젊은 청춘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남은 인생을 정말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새로운 꿈을 갖고 맛있게 멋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어느 좋은 글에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아침, 점심, 저녁 가운데 저녁이 여유로워야 한다. 또 초년, 중년, 노년 중 노년이 여유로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지길 원합니다. 행복의 기준은 각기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행복의 기준은 달라도 여유로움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큰 욕심 내지 않고 여기저기 풍광 좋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삶의 즐거움을 만끽한다거나 맛 좋은 집을 시간, 거리, 장소를 불문하고 찾아다니면서 즐거움을 만끽한다거나 전시회나 운동이나 등의 취미생활을 하면서 삶의 여유로움을 즐기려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들 갖고 있습니다. 이런 노후에 대한 바람이 나만의 생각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의 생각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런 생각을 갖게 된 데는 국가사회의 변화로 삶의 가치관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몇 년 전 황정민 주연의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은 것을 기억하시죠? 이 영화는 주인공이 한국전쟁 이후 현재까지 시대를 관통하며 살아온 이야기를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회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영화 속의 내용처럼 대한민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전까지만 해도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어 절대 빈곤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백 달러 미만에 머무르고 있던 지구촌의 가장 가난한 국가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 이후 국가와 국민 모두의 노력에 힘입어 육십여 년이 지난 이제는 삼만 달러 이상의 일 인당 지엔피를 거머쥔 소위 잘 사는 국가 중에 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못 살던 시절엔 죽느냐 사느냐가 직결되어 먹고 사는 문제를 제일 중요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질을 생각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경제력 향상과 의료과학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이제는 삶의 질을 생각하는 백 세 시대가 되었습니다. 올해 육십 세인 사람의 기대 수명이 몇 살인지 아세요? 이십이 년이랍니다. 이러한 백 세 시대를 감안해 본다면 앞으로 남은 인생을 살고자 하는 많은 이들이 꿈 없이 하루하루를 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살펴보면 간간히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세월을 보내면서 단순 만족하는 모습을 간간히 봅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맞이하게 되는 인생은 수십 년의 인생 경험을 축적해 놓고 있어 마음먹기에 따라서 자아실현을 위해 좋은 기회를 탐색할 수 있는 겁니다.
무언가 삶의 목표를 만들고 거기에 걸맞는 인간관계 형성을 통해 삶을 꾸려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삶의 목표인 꿈은 젊은이들만 꾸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가능한 한 젊게 갖고 인생 백 세 시대에 걸맞는 맛있는 꿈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이천사 년 오월 이십삼일에 작성한 나의 꿈이 있습니다. 마이드림 이공일사라고 하여 십 년 후에 꿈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내용은 강인과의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삶의 목표인 나만의 꿈을 가지니 그 이후 나의 삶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최근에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유튜브 방송을 통해 많은 이들과 나의 생각을 공유하고 공감대를 넓혀가고자 하는 새로운 꿈을 갖고 있습니다. 남은 인생을 맛있게 살기 위한 삶의 목표인 새로운 꿈과 이에 걸맞는 인간관계를 구축하면서 우리 모두는 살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새가 비상하기 위해서는 날개가 필요합니다. 한쪽 날개에는 삶의 목표인 새로운 꿈을, 다른 한쪽 날개에는 이에 걸맞는 좋은 인간관계를 구축한다면 멋있게 새처럼 비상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과학자들이 풀 수 없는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꿀벌은 논리적으로 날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몸집에 비해 날개가 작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꿀벌은 날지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꿀벌은 날기 위해 더 빠른 날개짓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저도 젊은이는 아닙니다. 그러나 젊은이들보다 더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부지런히 뛰고 도전하면 어떨까요? 새로운 꿈과 거기에 걸맞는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고 말입니다.
우리가 어떤 연령대에 있을지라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한다면 그 고민은 빠를수록 좋고 그 준비를 빨리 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얼마나 남았든 남은 인생을 멋있게 맛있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름의 꿈과 거기에 걸맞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도록 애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